애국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 목이 좀 제가 상해가지고 조금 그, 에, 지금 참 그 오늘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은 만일에 정권이 우리가 가져오지 않았다면 또 이런 행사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이 대한민국을 구한 저는 애국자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 애국시민 여러분 한 번 더 감사 말씀드립니다. 예. 에, 어, 지금 문재인 정권이 내일 모레면 이제 그만두는데 이렇게 이제 검수완박, 검찰 수사를 완전히 박탈해서 에, 자기들이 안전장치를 하는 걸 보고 내가 제가 볼 때 저도 칠십이 넘었는데 역대 정권 중에서 제일 악랄한 정권이 저는 문재인 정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서울의 집값이 오 년 전에 평균 한 육억 오천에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십삼억이 넘는답니다. 백구 퍼센트 올랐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요새 젊은 애들이 결혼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문재인 정권은 왜 이렇게 검수완박을 이렇게 강경, 강력하게 밀고 나가는가 하는 그 원인은 그 양항자 위원이 이렇게 말했어요. 며칠 전에 에, 이 검수완박을 현 여당이 강력하게 추진하는 이유는 만일의 경우에 이걸 하지 않으면 한 이십 명 이상의 문재인 측근들이 감옥에 간다. 지금 이것을 막기 위해서 검수완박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문재인 정권이 검수완박을 검찰 수사를 완전히 박탈해가지고 아예 수사를 갖다 못하도록 하는 이유가 잘못하게 되면 문재인이도 딸려 들어가고 또 이재명이는 말할 필요도 없고 그의 그 측근들이 이십 명 이상 잡혀가기 때문에 이렇게 검수완박을 갖다 추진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문재인 정권이 지금 제일 걱정을 하는 부분이 울산 시장 그 조종 사건, 뒤에서 배후에서 조정한 거, 그 부분하고 또 그 원자력 관계, 우리나라의 가장 그 먹거리 중에서 중요한 게 원자력인데 원자력을 가다가 완전하게 자기 독단적으로 지금 폐지시키는 그런 쪽으로 이제 가고 있거든요. 그 부분하고 또 그 자기 부인 옷값 관계, 그것도 굉장히 문제가 있고 자기 사이 지금 그 이 상직이라고 한국의 사장 거기도 또 연관이 되고 이렇기 때문에 엄청난 이 배후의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이 검수완박을 추진을 하지 않으면 지금 자기보다도 백분의 일을 제도 짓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도 들어갔는데 이 문재인이가 그냥 무사할 리는 없는 거예요. 이렇기 때문에 이 법을 추진하고 있고, 특히 이재용이는 역사상 최대의 비리 사건인 대장동 사건, 이 전문가들은 약 팔천억에서 한 일조 정도 이 이익을 남기지 않, 않았느냐. 경실련에서는 일조 육천억 정도를 추정하고 있어요. 이 돈이 어디로 가는가를 가다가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해가지고 조사를 하면 제가 볼 때는 수십 명이 딸려 들어갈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 검수완박을 하다가 이 문재인 정권을 그냥 강행을 하고 있는데, 이래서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이 앞으로 협조를 해야 될 부분이 우리 별것도 아닌 박근혜 대통령 그 최순실 딸 말 이건희 이재용한테 부탁해서 말 사줬다는 거, 또 세월의 수학여행 가다가 죽은 그거를 다 말 문제를 삼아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다 탄핵을 시켰거든요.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그 좌파들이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모릅니다. 지금 그 박원순 전 시장이 있죠. 죽었는데 이 박 시장이 시민단체를 삼천삼백삼십구 개를 만들었어요. 시민단체를. 그 시민단체에 칠천백십일억을 가다가 지원을 해줬다는 거죠. 거기에 먹고 사는 사람이 한 삼십만 명 됩니다. 저는 볼 때에 앞으로 이 문재인 정권을 갖다가 비롯한 좌파 정권이 이 윤석열 대통령 흔들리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방, 그 강구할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시민단체가 앞으로 이에 대해서 대응을 해줘야만 윤석열 정권이 무사히 앞으로 오 년간 갖다가 집권을 하지, 그렇지 않으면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같은 그런 또 불행 사태도 우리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 점을 유지, 유의하시고 앞으로 이 집회에 여기 오신 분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을 동원해가지고 이 문재인 좌파 정권들이 야, 이 보수 겁나구나 하는 그런 그 위력을 다시 해줘야만 앞으로 윤석열 정권이 저는 무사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볼 때 윤 대통령한테 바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이 검수완박을 없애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는 헌법재판소에 제소하는 부분, 두 번째는 국민투표, 세 번째는 우리 여기 있는 분들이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 힘을 실어줘가지고 국회 해산시키는 이 세 가지 방법 외에는 대안이 없거든요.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이 힘을 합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오 년 동안 정말 좋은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